안녕하세요. 부둥이 용유담에 왔습니다. 자, 지리산 어, 칠선 계곡의 줄기예요. 여기도 <clears throat> 칠선 계곡은 위쪽에 있고 여기는 아래쪽에 있는데 용유담, 이게 용, 용의 어, 형태를 닮았다고 해서 용유담이랍니다. 야, 엄청 제가 볼 때는 용 같은 느낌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용유담이라고 하니까 <laughs> 용유담으로 알고 <laughs> 지금 용유담에 왔습니다. 여기가 어, 용유담이라는 것은 여기 음, 물이 흐르는 물이 고이는 곳, 여기 흐르는 물이 굉장히 많이 고여 있잖아요. 담이라는 거는 물이 흐르는 곳에 고여 있는 물, 넘쳐서 흐르는 그런, 그런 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 정확하게 <laughs> 저도 잘 모르겠는데 또 우리 어, 박식가이신 우리 선생님이신 또 산중 바보님이 아마 설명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설명 들으려고 왔답니다. 진짜 여기도 너무너무 예뻐요. 요 계곡이 정말, 여기 보세요. 물 색깔 좀 보세요. 와, 정말 초록색, 완전 초록색이에요. 이렇게 용유담 계곡에 왔답니다. 지금 어, 정말 이쁘죠? 자, 하늘이 이렇게. 제가 칠선 계곡에서 또 영상을 좀 담아보고 싶은데 나중에, 그건 나중에. 아까 칠선 계곡에서 내려왔거든요. 차를 타고 내려오면서 어, 저희 집이 칠선 계곡 쪽에 있다 보니까 아, 너무 예뻐요. 이렇게. 자, 아, 요거 용유담 다리라고 해서 여기에 용머리, 용머리, 용을 이렇게. 자, 여기가 용유담을, 용유담 계곡의 다리예요. 계곡을 건너는 다리. 예전에는 이 다리가 없었겠죠? 없고 뭐 이렇게 징검다리 아니면은 나루터, 나룻배 이런 걸로 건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잠깐 또 차를 타고
다리 밑에가 용거리라니까.
이쪽으로? 아, 또 <laughs> 바보님이 <laughs> 가르쳐 주시는 대로 다시, 자, 다시 <laughs> 제가 설명이 부족해서 어, 여기는 용머리 쪽이에요. 여기서 용머리 쪽에 어, 용유담의 용머리 쪽이고요. 자, 반대쪽에 지금 여기는 제가 다리에 서 있거든요. 다리에서 반대쪽에는 용꼬리 쪽, 제가 용꼬리 쪽을 다시 담아 드릴게요. 여기는 용의 꼬리 쪽이랍니다. 용꼬리가 닮았나요? 용꼬리 같, 같이 보이나요? 자, 어쨌든 용유담이라고 용의 형태를 닮은 계곡이랍니다. 여기가 아주 정말 너무 근사한 곳이에요. 너무 아름다워요. 이 용유담에 어, 용의 형태에, 용의 몸에 이렇게, 용의 몸에 이렇게 물이 흘러가지 않고 고여있는, 물이 비가 많이 와서 어, 물이 넘쳐서는 흘러가는데 가물 때는 여기에, 여기 이렇게 물이 고여 있다고 해서 용유담, 용의 몸에 물이 고여 있는 곳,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엄청 이쁜 곳, 아름다운 곳이랍니다. 너무너무 멋있어요. 실제로 보면은 화면에 제가 이렇게 담기가 어떻게 담아야 예쁘게 담아질지를 잘 모르겠는데 정말 이쁜 곳입니다. 굉장히 여기 물이 깊은, 수심이 굉장히 깊게 보여요. 여기가 꼬리 쪽, 아까 앞에 보여드렸던 곳이 몸통, 요 다리, 다리 밑이 몸통 중앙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정말 이쁘죠? 강의 넓이도 굉장히 넓고, 여기는 아마 어, 수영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너무 깊어서. 이런 깊은 곳에 수영을 하다가 어, 잘못하면 축사망 <laughs> 될 것 같은 느낌. 저기 아마 꼬리 쪽에 바위가 많은 저기쯤에서는, 여기쯤에서는 수영을 하, 하고 놀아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아주 가까운 여기 깊은 곳에서는 수영 금지가 될 것 같아요. 저, 저 같으면은 여기서 무서워서 못 놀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용의 허리춤, 지금 이 다리가 용의 허리래요. 용의 허리. 자, 아주 예쁜 곳. 자, 이게 여기 이 다리가 용의 허리랍니다. 어. 자, 제가 가면서, 자, 양쪽으로, 양 사이드로 지금, 음, 용의 형태를 해서 이렇게 청룡이네요. 양쪽 다 청룡. 음. 자, 다시 다 용꼬리 쪽으로. 네. 자, <laughs> 이동하자고, 자리를 이동하자고 하시네요. 여기는 이제 용유담을 담은 영상입니다. 자, 여기 자, 보여드리고. 네, 갈게요. 아, 요 이제 용유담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다음 영상 또 예쁜 영상 담을게요.